테사를 검토를 하면서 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어, 미술 관계자분들에게 많이 여쭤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모델은 잘 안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이후로 미술 시장에서도 아이티화가 도입되고 있었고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미술품을 향유하고 소유할 수 있었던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어가지고 이 팀이 하고 있는 모델이 어, 시장에서도 꼭 통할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술품 소액 투자 플랫폼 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형준입니다. 테사는 바스키아, 키스 해링, 뭐 데이비드 호크니 이런 굉장한 대가들의 작품들이 있죠. 그것을 공동 소유라는 방식으로 일반인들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대체 투자 플랫폼, 미술에 대한 대체 투자 플랫폼입니다. 테사의 사용자는 한 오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하루에 현재 한 사오백 명씩 신규 사용자가 늘고 있고요. 그럼 또 더 중요한 건 그 오만 오천 명 중에서 정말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이만 명이 됩니다. 실제로 이만 명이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작품들은 지금까지 한 서른여섯 개의 작품들을 진행을 했고요. 아마 금액으로 본다면 한, 어, 이제는 거의 이백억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이백억 정도 다 된 것 같고, 저희가 이 테사 서비스를 이천이십 년 사월 말에 처음 이제 파일럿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이천이십 년 말에 기준으로 보면 그때가 한 작품이 오억 원 정도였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한 해에 뭐 백오십억 이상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재밌는 건 한 번 결제하신 분들이 한 오십육 퍼센트가 두 번 이상, 그러니까 재구매들을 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이제 저에 대해서 물어볼 때, 어, 미술 출신이냐? 첫 번째 질문이고요. 어, 저는 컴퓨터 전공자입니다. <laughs> 삼성 에스디에스로 합병됐던 네트워크에서 신규 사업 기획도 했습니다. 거기서 있다가 우연히 중국 출장에서 만났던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스타트업 창업자를 만나서 함께하다 보면서 오, 나도 창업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기에 홀연히 사표를 던지고 이스라엘 스타트업에서 한 오 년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사가 세 번째 창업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창업은 중국에서 했고요. 중국에서 모바일 광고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그때 경험이 없었죠. 그 바람에 한번 망했고요. 망해서 집도 날렸고, 어, 여러 가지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했던 스타트업이 온라인 아트 서비스를 했습니다. 그때는 신진 작가랑 애호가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나름대로 많이 컸어요. 그 안에서, 어, 시리즈 A 투자도 받고, 어, 그때 이제 스프링캠프도 투자해 주셨고요. <laughs> 그랬지만 이 서비스를 하면서 제 안에 약간 의문들이 들었어요. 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가 있지만 회사가 sustainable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시장에 대해서 가졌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사람들 과연 뭘 원하느냐? 신작가 작품을 소유하는 걸 원하느냐? 아니면 미술하면 투자라는 걸 하고 싶어 하느냐? 제가 오 년이라는 시간을 지난 다음에 제 나름대로의 새로운 가설은 일반인들은 미술하면 투자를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테사는 그 투자라는 포인트에 맞춰서 서비스를 설계했던 겁니다. 이 미술품은 사실 다른 여러 대체 투자 중에서 사실 역사가 되게 깊어요. 되게 글로벌합니다. 하나의 자산, 예를 들면 저희가 어, 뱅크시를 가지고 있다. 이 뱅크시는 국내에서만 인정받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죠. 그 유동화시킬 수 있는 시장이 넓은 그러한 자산의 특징이 있고요. 또 하나가 어, 이런 특히 블루칩 아트는 뭐 일 년에 뭐 백, 뭐 백 배, 그러니까 두 배, 백 퍼센트, 두 배, 세 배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테사도 우리가 이게 얼마나 올라갈 거를 아무도 개런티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판단을 해보면 그래도 이런 블루칩들은 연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가치 상승이 일어난다. 그리고 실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성을 보유한 꾸준한 그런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얘기를 해요. 여기서 뭐 일 년에 두 배 벌고 싶은 분들은 코인을 하신 게 맞습니다. crypto가 훨씬 더 맞고요. High risk high return. 그렇다면 미술품은 오히려 중간, 조금은 안정적이지만 어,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 사실 미술품이 적당합니다. 새로 또 하나의 value가 다른 것보단 미술품 투자하면 주변에 자랑할 수 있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laughs> 그리고 본인도 즐길 수 있습니다. 테사 같은 경우는 전시장을 따로 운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와서 자산 투자지만 경험적 가치를 좀 줄 수 있는 자산이 사실 미술품입니다. 미술 시장이 커지려면 이거를 여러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어야 돼요. 일반인들은 사실 미술 시장의 참여자가 아니었어요. 그냥 전시가 열리면 티켓 사주는 정도? 나머지 이 미술을 갖고 투자하고 돈을 벌고 있는 건 전문화되어 있는 소수의 컬렉터들만의 시장이었던 거죠. 그걸 일반 대중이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단 금액이 적어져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할 수 있는 무언가, 뭔가를 분석해주고 이 가치, 이 자산들을 어떻게 그 valuation을 할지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어, 일반인들에게 주고자 해서 만들었던 게 바로 테사입니다. 테사 처음에는 앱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제일 중요하게 그럼 사람들이 우리의 컨셉에 정말 돈을 낼 것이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드 투자 받은 돈을 탈탈 털어서 영국에 가서 데이비드 호크니의 판화 작품 두 개를 사왔어요. 그 시기가 딱 우리나라에서 데이비드 호크니 전시가 성황리에 끝났을 때요. 그 두 작품을 사가지고 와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한번 행사를 열었어요. 저희도 알지도 못하는 분이 그날 평일날 저녁에 삼백오십 명이 오신 거예요. 오셔서 그림도 보고 우리가 뭘 하려는지에 대한 설명도 듣고 그 자리에서 결제를 하셨어요. 저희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포스기 두 개를 빌려왔어요. 빌려다 놓고 이제 이름 적고 연락처를 적고 이분이 얼마를 결제하는지 적어놓고 그분이 다 결제하고 가셨어요. 그날 백오십 명이 결제하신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일반인들도 이러한 시장이 열릴 때 참여할 수 있다는 걸 저희가 몸으로 한번 깨달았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여전히 또 미술계에서 아, 그 색안경을 끼고 보는 시각들이 있습니다. 왜냐면 영국에서 그걸 팔았던 갤러리에서 나중에 제가 이제 이메일을 쓰고 더 좋은 관계를 만들려고 했더니 어, 네가 이런 거 하는 거였으면 나 그림 안 팔았는데, 이제 그런 반응도 보이셨어요. 사실 약간 오해를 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고 이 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글로벌하게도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미술 시장에 그 소비의 주체로 들어오고 그걸 참여하면서 그 미술품의 가치를 올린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동의를 하시니까 오히려 long-term relationship으로 더 같이 가보자 하는 파트너들이 늘고 있습니다. 사실 미술품은 어, 법률적으로 보면 동산, 즉 물건입니다. 물건이기 때문에 이 물건은 소유라는 건 이걸 점유하고 있으면 소유예요. 그 개념을 활용해서 결국 우리가 우리가 점유하고 있으니 우리랑 공유 계약을 맺는 방식으로 사용자들이 소액으로 공동 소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개념으로 만들어 가기 때문에 어, 사용자들한테 팔기 전에 반드시 그림을 다 사와야 돼요. 저희가 그림을 사오지 않고 이걸 계약을 한다든가 판매를 하면 이건 자금 모집행위예요. 그러한 여러 가지 이슈들을 미리 점검하고 구체화하고 법률적 효력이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테사가 가장 어, 어드밴스 됐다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고요. 또 소비자에 대한 첫 번째 보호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테사가 이걸 리스크 매니지먼트 할 수 있도록 그림을 매입한 측과 어떤 계약 관계들도 글로벌하게 저희는 거래를 하기 때문에 만들어내고 이걸 시스템화하는 것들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자를 보호하는 쪽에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테사라는 게 사실 미술품 파는 갤러리도 아닙니다. 그리고 옥션 회사도 아닙니다. 테사가 지향하는 건 미술품이라는 대체 투자 자산을 운영하는, 자산을 유동화하고 이 안에서 새로운 value들을 만들어가는 금융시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는 법적으로 금융상품은 아니에요. 미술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안에서 사람들이 어, 사고 팔고 또 거래하고 그게 또 국경을 넘어서 어, 글로벌하게 자산 유동화를 하는 거에 중심점이 되는 역할들을 하고 싶은 게 테사의 비전입니다. 사실 테사는 테사가 지향하는 건 글로벌 서비스입니다. 이미 법률적으로도 검토가 완료된 국가를 대상으로는 이제 해외 사용자들을 계속 유치를 해갈 겁니다. 그만큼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이고요. 어, 여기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모든 분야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개발, 마케팅, 또 사업 전략, 이제 해외 파트에 대한 것들도 계속 많은 인재들을 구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에 있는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좋은 분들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조인하는 모든 멤버들에게 동일한 얘기를 했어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분을 저희는 찾고 있습니다.